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그동안 연극을 4편을 봤고 뮤지컬을 1편을 봤습니다. 요거는 그 서준이 형 연극이고요. 그 사이에 또 제가 오디션을 한번 봤고요. 연안지대 세종문화회관의 S시어터에서 했던 연극을 봤고, 지금 기억에 남았던 건 여기 방금 사배 역할을 했던 이 배우가 기억에 남았고, 조명하고 무대가 참 예술이었어요. 그리고 제가 극단에 들어갔습니다. 그 사이에 꽃별이 지나라는 진선규, 이희준 배우가 나온 형을 봤고, 방금 요 친구는 저희 극단 후배. 그리고 벚꽃동산도 봤고요. 무대가 정말 괜찮았고요. 전도연 선배가 나왔죠. 박해수 배우랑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. 뮤지컬 베르사유 장미를 봤고요. 마담 드 폴리냥 역에 제가 그 주일학교 선생님, 성극 선생님을 했었는데 그때 제자였던 혜미가 역을 맡아서 했습니다. 정말 노래도 잘하고 연기도 정말 훌륭했습니다. 다음 기회에도 이렇게 저의 소식을 짧게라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